헤데라는 분산 원장을 블록체인 기술이 아닌 Hashgraph라는 고유의 기술로 구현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일반 개인이 아닌 기업 전용 enterprise 네트워크를 지향하고 있으며 에이치바는 헤데라 네트워크의 작동을 위해 사용하는 기축통화입니다. 헤데라는 기존에 출시된 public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크게 두 가지 차이를 보입니다. 첫째, 디에이지, 즉 방향성 비순환 그래프 알고리즘으로 자료를 저장합니다. transaction의 모음인 한 개의 블록 다음에는 하나의 블록만 연결되어 블록을 검증하는 일반적인 블록체인과 달리 디에이지 알고리즘에서는 다수의 transaction이 다수의 transaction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서로를 검증합니다. 디에이지 구조를 사용하는 블록체인에는 헤데라 외에 아이오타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사용하여 헤데라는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확정 속도를 크게 향상시키는 동시에 transaction 비용을 크게 낮추었습니다. 헤데라의 발표 자료에 의하면 삼 티피에스, 최대 육십 분 확정의 비트코인, 십이 티피에스, 최대 이십 초 확정의 이더리움에 비해 헤데라는 일만 티피에스 이상 삼에서 오 초 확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데이터 처리에 필요한 에너지도 크게 낮추어서 유씨엘이 진행한 연구에서 알고랜드, 카르다노, 이더리움 이 점 영, 폴카닷, 테조스 등 차세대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 가장 낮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네트워크로 밝혀졌습니다. 둘째, 데이터를 검증, 합의, 기록하는 컨센서스 노드는 허가받은 참여자만이 운영 가능합니다. 이 노드를 운영하는 governance council은 총 서른아홉 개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구글, 아이비엠, 보잉, 도이치텔레콤 등 유명 기업과 노무라, 스탠더드뱅크 등 금융기관, 유씨엘, 엘에스이 등 교육기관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엘지와 신한은행이 council 멤버로 참여 중이며 특히 최근 신한은행에서 헤데라 기술을 이용한 프로젝트를 준비한다는 소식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일반 참여자들은 컨센서스 노드의 자료를 복제해서 배포하는 mirror 노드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governance council 위주의 permissioned 네트워크는 enterprise용 분산원장 네트워크에서 흔히 볼 수 있으며 클레이튼도 이와 유사한 운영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헤데라는 기축통화인 에이치바를 만든 목적을 헤데라의 코인 가중치와 지분 증명 합의 메커니즘을 통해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기능, 플랫폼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데 필요한 computing resource를 구입하는 비용 및 resource 제공의 인센티브가 되는 연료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은 노드 수수료, 네트워크 수수료, 서비스 수수료, 애플리케이션 수수료 등이며 대부분의 지분 증명 방식, 즉 피오에스 네트워크와 유사합니다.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digital transformation처럼 블록체인으로의 변화는 이제 피할 수 없는 대세가 되었지만 제도권의 블록체인 시장에 대한 믿음은 아직 강하지 않아 보입니다. enterprise용 분산 원장 기술에 대한 연구와 시도가 지난 수년간 다양하게 진행되어 왔으며 헤데라는 그 중에서 초기부터 풍부한 자금력을 확보한 프로젝트로 많은 관심을 끌어왔었습니다. 출범 이후 꾸준히 세계 유명 대기업들과 금융기관들을 파트너사로 영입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한 헤데라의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